여러분, 달님이 황금농장입니다. 오늘도 예쁜 아이 보면서요, 마음이 따뜻해지고 또 좋은 사람 생각나잖아요. 우리 좋은 거 보면 맛있는 거 먹으면 머리에 스치는 그리운 사람이 있습니다. 그 그리운 사람이 옆에 있으면 여러분은 너무 행복한 사람이고요. 가까이 자주 못 만나도 생각만으로도 흐뭇해지는 그 누군가가 있습니다. 이 아이도 그런 아이 같은데요. 에마예요. 에마 복륜이 너무나 예뻤어요. 혼자 보기가 그렇더라고요. 같이 보자고요. 좋은 건 나눠야 되고 슬픔도 나눠야 되는데 다육이 하다 보면 좋은 일만 생기더라고요. 시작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보시면 아우, 달님이는 너무 좋겠다. 저런 아이들을 실물을 직접 보니 하시는 그런 아이들 데려갔습니다. 시작합니다. 일 번부터 시작합니다. 쪽빛이에요. 에본이에요. 복륜입니다. <laughs> 좋은 인근은 다 갖다 붙였어요. 쪽빛입니다. 녹이. 아, 처음에 이 아이를 봤을 때 오! 뭐지? 했었는 그때가 엊그제 같은데요. 육 센티미터 됩니다. 쪽빛 에보니 복륜. 반듯 반듯 하나에 사만 원 되겠습니다. 수가 없어요. 기다리시잖아요. 나는 달님이 유튜브 통해서만 아이들을 구입할 거예요. 글쎄요, 말, 말만 들어도 너무나 행복하고요. 감사합니다. 다른 유튜브도 보세요. 다른 유튜브에서도 구입하시고요. 십이 번입니다. 골드 다이아몬드 복륜입니다. 골드야 보자. 복륜이에요. 거기다 육만 원입니다. 오. 이제는, 이제는 갖고 싶은 아이들 마음껏 가질 수 있습니다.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 제법 작지도 않습니다. 육만 원 십이 번 되겠습니다. 일 번이에요. 골드 다이아몬드 복륜이 되겠습니다. 입장 청수 그리고 크기 무엇보다도 아이 하나하나 빠짐없이 너무 깨끗하고 반듯한데요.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여러분 골드고요. 여러분 너무 좋아하는 다이아몬드도 있답니다. 십삼 번입니다. 사 번이에요. 행복하시라고요. 행복해지나요? 네, 행복해지던데요. 행복 마리아 복륜입니다. 깨끗한 순수하고 맑은 아이 행복입니다. 복륜성 강하죠? 축복이는 어디 갔나 모르겠어요. 오늘은 축복이가 안 나왔어요. 칠 센티미터 됩니다. 행복이고요. 복륜이고요. 사만 원 되겠습니다. 오 번 아이로 갑니다. 행복이에요. 좀 더 크네요. 청수도 있고요. 하지만 이 아이든 이 아이든 좀 더 눈길이 가는 아이가 있을 거예요. 작은 아이 크게 키우시고요. 큰 아이 적심하시고요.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행복입니다. 십오 번 오만 원 되겠습니다. 이번 아이예요. 블루진입니다. 블루진. 어, 복륜성을 조금 띄었나 봐요. 근데 여기가 조금 금이 강한데 녹이 있습니다. 찾아서 자세하게 보여드려요. 아이도 있습니다. 제법 큰데요. 블루진 여러분 너무 좋아하시죠? 기다리셨나요? 그렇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데리고 가이소. 크기가 뭐 크기가 중요한가요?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구 다시 보시면서 블루진입니다. 사만원 십육 번 아이 되겠습니다. 일 번이에요. 너무나 좋아하시죠 여러분? 봄에도 좋아하고 가을에도 좋아하고 여름에도 좋아합니다. 정열의 여왕, 불타는 청춘인가요? 아카이슨 글래머 환엽입니다. 사만 원 되고요. 무조건 크게 키우세요. 아카이스는 대품 하나는 정도는 곁에 두보세요. 정말 행운이 굴러옵니다. 구 센티미터 되는 아이 얼굴 보여드립니다. 사만 원 십칠 번입니다. 왔어요. 봄이에요. 겨울 갔어요. 그래서 벚꽃 축제가 열렸습니다. 벌써 황금 농장의 벚꽃 축제가 시작되었습니다. 벚꽃 마리아 복륜입니다. 쌩얼이고요. 청수를 보여드려요. 입장 크기는 조금 짧지만 청수가 많은 아이가 있습니다. 숫자 입장수가 훨씬 많은 아이도 있고요. 팔만 원 되겠습니다. 벚꽃입니다. 몽샹이라고도 하고요. 이름이 꽤 많은 아이죠. 육 점 오에서 칠 센티미터 나오네요. 다시 한번 얼굴 보여드립니다. 깨끗하죠? 입니다. 벚꽃 축제니까 벚꽃 아이들 다양하게 데리고 왔어요. 깨끗합니다. 어쩜 저렇게 달님이 영상에서는 예쁘고 크고 좋은 아이들만 있을까? 궁금한 건 또 알아봐야 되잖아요. 그런 아이들만 데리고 옵니다. 왜냐고요? 예쁜 아이들은 여러분께 드리고요. 조금 금이 강한 쪽 여러분 적심하면 되니까요. 여러분 그죠? 복륜도 적심했을 때 무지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조금 녹이 강한다든지 금이 강한 아이는 적심해서 번식을 끊임없는 과정을 통해서 개체수를 늘리니까요. 예쁜 아이, 그 중에서 튼튼한 아이, 그 중에서 깨끗한 아이 여러분께 보내드립니다. 크기가 칠 센티미터 돼요. 벚꽃이고요. 쌩을 되겠습니다. 십만 원입니다. 갈까요? 벚꽃 철화도 데려갔어요. 몽샹 벚꽃. <laughs> 어, 깔끔한데요. 깨끗한데요. 녹과 금의 비율이 일정합니다. 이런 아이를 두고 금이 정말 최상급으로 좋다 말을 하죠. 그리고 촘촘한 그 기울기와 그 조화가 너무나 예쁜데요. 사이즈 엮임 봅니다. 한 오 센티미터 나오는 것 같아요. 몽샹이죠. 벚꽃입니다. 팔만 원 철화입니다.
일 번 선수예요. 철화입니다. 밑에서부터 위로 끝까지 끝까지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우리는 또 이렇게 타원형의 그 아이를 보면 또 철화만의 또 가지고 있는 매력이 있어요. 그죠? 십만 원 되겠습니다. 철화고요. 오늘은 쌩얼 두 아이, 철화 두 아이인데요. 네, 뭐 어느 아이 빠짐없이 어느 아이들이 좀 더 마음이 가나요? 철화인가요? 쌩얼인가요? 육 센티미터입니다. 엮임은 어느 아이든 여러분 데리고 가서 키워보시면 쌩얼도 되고 여러분 거기에서 뽀글이 받으시면 또 다른 음, 매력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벚꽃입니다. 이 번으로 갈까요? 몰개인입니다. 빠질 수 없는 아이죠. 그만큼 어, 제가 특집으로도 보여드리고요. 아니면은 단품시 이렇게 여러 아이들 그 중에 한 메달을 또 데리고 오는 경우도 있는데요. 가장 여러분들이 빠른 시간 내에 완판이 되며 추가 주문이 많은 아이죠. 이십이 번입니다. 몰개인 복륜이고요. 가격 십만 원 되겠습니다. 짱짱해요 여러분. 딱 자리 잡았어요. 쑥쑥 클 겁니다. 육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햇볕이 조금 나온다. 십만 원 되겠습니다. 삼 번 아이입니다 여러분. 엘리자베스 복륜금인데요. 달님아 실뿌리 있는 거 데리고 오지 그러려고 했는데요. 너무 예쁘잖아요. 여러분께서 데리고 가서 실뿌리 내면 되죠. 이렇게 상처는 다 물었어요. 제가 봐서는. 그러면 실뿌리 내는 방법은 여러 방법이 있고요. 농장의 또 조건에 따라서 그리고 또, 어, 개인에 따라서 방법은 다 달라요. 상토에 왜 상처가 다 아물었으니까 상토에 살포시 올려두기도 하고요. 어떤 분들은 그냥 이렇게 흙 위에 살포시 두기도 해요. 어떤 방법이든 아이는 이제 곪을 대로 곪았기 때문에 본인의 생명 유지를 위해서 실뿌리를 냅니다. 여러분. 복륜이니까 다시 한번 얼굴 보여드려요. 동글동글한 엘리자베스입니다. 엘리자베스. 딘디장 보면 또 금 상태를 그대로 느끼실 수가 있어요. 아, 엘리자베스는 여러분 반드시 하나는 갖고 있어야 돼요. 왜 달리마? 너무 예쁩니다. 여러분들 너무 좋아하고요. 어, 쫙 활착을 해서 쫙 펼쳤으면 더 컸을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상태로는 오 점 오 정도 사이즈 나오고요. 이십팔만 원입니다. 뿌리 없습니다. 상처 다 아물었고요. 여러분 복륜 엘리자베스입니다.
빠질 수 없는 아이 마릴린 복륜대로 갔습니다. 십팔만 원 되고요. 아, 속립장 보세요. 이렇게 깨끗하고 복륜입니다. 마릴린이에요. 전체 입성에 여러분 금 상태 확인해 주시고요. 사이즈 큽니다. 깨끗하고요. 금이 최상입니다. 최상, 최고, 완벽이라는 말을 가급적이면 많이 많이 아낍니다. 십이 센티미터 나오네요. 마릴린 복륜입니다. 십팔만 원 이십사 번입니다. 예쁘고 조금 아, 뚜렷하죠. 그리고 쌩얼입니다. 멕시코 야생 마리아 쌩얼을 정말 오랜만에 데려갔어요. 이 아이만의 특징이 있죠. 근데 여러분 철화는 저도 여러분께 많이 소개해드렸는데 어, 쌩얼은 처음인가? 쌩얼 있었긴 있었는데 이렇게 깨끗한 아이는 오랜만입니다. 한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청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큰 얼굴 보러 갑니다. 멕시코 야생 마리아 이십오 번이고요. 가격 팔만 원 되겠습니다. 입니다. 큰 아이를 조금 작은 아이다만 이렇게 데리고 오다가 오늘은 큰 아이 데려갔어요. 설백 마리아 복륜입니다. 환엽이고요. 십오만 원 되겠습니다. 설백이에요. 항공사진 보여드립니다. 복륜입니다. 말이 필요 없는 아이죠. 누군가 그러더라고요. 어, 이렇게 뽀얄 이제 노기에 하얀 설백 같은 스타일의 아이는 금다육은 제법 종류가 됩니다. 그죠? 어떨 때는 애기였을 때는 좀 헷갈리는 부분도 있잖아요. 근데 단연 설백이가 가장, 가장 독보적이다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너무 좋아하고 사랑하는 아이죠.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설백 복륜 십오만 원 이십육 번 아이 되겠습니다. 일 번 아이 가겠습니다. 몰개인 태성이죠. 태성하면 몰개인이고 몰개인하면 태성입니다. 복륜이고요. 가격 십팔만 원인데 상처가 있어요. 이렇게 하엽지면은 또 이렇게 속립장에서 나오는 아이의 매력에 빠져서 크게 신경은 안 쓸 법도 한데 우선 그래도 하나하나 꼼꼼히 따져서 여러분 가격을 결정했습니다. 큰아이 얼굴 보여드립니다. 십팔만 원 환엽이고요. 복륜입니다. 사이즈가 그래도 제법 있어요. 한 십 센티미터 나오죠? 이십칠 번입니다. 십팔만 원 몰개인 복륜입니다. 사랑스러운 도감마리아 어, 철한데요. 어, 이 촘촘히 좀 보세요. 이렇게 옆으로 갑니다. 아래쪽 위쪽으로 갔다가 반대편으로 갑니다. 도감입니다. 도감만의 은은한 아름다운 고품스러운 매력이 있죠. 가격 육만 원 되고요. 철화입니다. 여러분. 엮임은 칠 점 오 정도 사이즈 나오네요. 도감 되겠습니다. 나의 도감 마리아 철화인데요. 녹이 조금 있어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복륜으로 아름다운 입장도 있고요. 음, 다양한 얼굴이 나올 것 같은데 여러분 다시 한번 엮임 단을 보고요. 반대편 갑니다. 음, 생을 보입니다 여러분. 도감이고요. 가격 칠만 원입니다. 녹 있는 부분이 있기에 크기는 엮임은 한 구 센티미터 나올 것 같은데요. 이십구 번입니다. 도감 철화 되겠습니다. 번이에요. 보석입니다. 보석 원종 마리아라고 하죠. 반짝반짝 앞에서 위로 깨끗합니다. 보석만의 매력이 있어요. 그죠? 생얼을 보시면은 또 그 매력에 빠질 수 있죠. 푹 빠집니다. <laughs> 말 그대로. 철화인데요. 엮임 볼게요. 한 사 점 오 정도 나옵니다. 보석 철화 삼십 번 팔만 원 되겠습니다. 일 번으로 갈게요. 보석 마리아 철화입니다. 아래에서 위로 갔다가 반대편으로 갑니다. 아우, 생얼로 풀릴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나요. 단도부고요. 전체 얼굴 이렇게 가까이 갑니다. 보석 철화 십이만 원 되고요. 엮임으로 보면 한 팔 센티미터 나오나요 여러분? 보석입니다. 삼십일 번 아이입니다. 이렇게 전체 얼굴 보여드릴게요. 번으로 갑니다. 큰 아이예요. 몰개인 복륜입니다. 실눈이 튀었어요. 그래서 약간 여러분들 보시면 좀 뻘고스름한 아이. 왜냐하면 자, 커팅했다가 여러분 수분이 굶겼으니까 만지기가 훨씬 부드러워요. 내 손이 나오면 안 되는데 그죠? 그러다가 드디어 드디어 살짝 잠깐만 으쌰, 실눈이 저기 보이시나요? 실눈이 더했다는 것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합니다. 무엇을요? 활착을. 자, 다시 한번 더 금 상태 보여드립니다. 사이즈도 제법 크지만 완벽한 복륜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실눈이 이제 트였기 때문에 실뿌리만 있었어도 가격이 올라갔을 거예요. 그래도 실눈과 실뿌리는 큰 차이는 없어요. 바로 시작을 한다는 뜻이니까. 여러분 몰겐입니다. 한번 크기 볼까요? 십이 점 오, 십이 점 오에서 십삼 센티미터 태성몰겐입니다. 삼십만 원 되고요. 오, 뿌리까지 있었으면 가격이 훨씬 올라갔겠죠. 삼십이 번 아이 되겠습니다. 삼십만 원입니다. 영상은 이 아이를 보면서 힐링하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엄마가 어릴 때 적심을 했거든요. 자구가 이 정도 크기면 엄마가 아주 작았을 때였을 거예요. 복륜이 있고요. 엄마 떠난 자리에 아이들이 이렇게 송송 하나 둘 셋 넷 다섯 금이 잘 나온 편입니다. 이 정도면. 이렇게만 다 나오면 얼마나 <laughs> 좋겠습니까? 하지만 올금이 나오든 무지가 나오든 또 엄마 그대로 닮은 복륜이 나오든 여러분 번식만 하신다면 금으로는 글쎄요, 돈의 가치로는 또 따질 수가 없죠. 지금의 가격이 얼마라고 해서 그 아이가 또 그대로 유지되는 것도 아니고요. 지금이 가장 이 아이가 핫하다고 해서 또 그게 영원히 또 그렇게 유지되지도 않는, 않기도 하고요. 그냥 마음 편안하게 내가 좋아하는 아이들을 어, 그러면 대체적으로 많은 분들이 좋아한다는 뜻이에요. 일반적으로 미의 기준은 거의 다 비슷하게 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주문 들어오는 거 보면. 그러면 내가 좋아하는 아이들을 하나하나 번식도 하고 새로운 종자 구입해서 또 키우시면 금으로 농사만 짓는다면 여러분 행복한 일만 있습니다. 크게 욕심을 내려놔야 되는데 그 욕심이라는 게 만만치가 않아서 잘 쉽지가 않죠. 인간인 이상. 그런데요, 그냥 식물과 가까이 하고 자연과 가까이 하면 그 한낱 욕심이라는 게 부질없다는 생각도 듭니다. 이 보세요. 이런 아이들 보면서 어떻게 가격으로 매길 수가 있겠습니까? 행복하시고요. 오늘도 여러분 항상 달님이는 여러분 곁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외면을 <laughs> 하셔도요. 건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달님이의 황금농장이었습니다.